샌드박스를 아시나요? 모래밭에서처럼 자유롭게, 하지만 다치지 않도록 안전하게 아이들이 뛰어놀 수 있는 모래 놀이터입니다. 그럼 규제 샌드박스란 무엇일까요?
규제 샌드박스는 혁신 경제의 실험장입니다. 규제 샌드박스가 우리 경제의 성장과 질적 전환을 위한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새로운 제품이나 서비스에 대해 일정 기간 규제를 면제하거나 유예시켜주는 규제 샌드박스 제도. 아이들이 모래 놀이터에서 뛰어놀듯 규제 없는 환경에서 기업들이 다양한 아이디어를 마음껏 펼쳐볼 수 있는 혁신의 실험장을 뜻합니다. 규제 샌드박스, 왜 꼭 필요할까요? 세계 100대 스타트업 중 57개 업체가 한국에서는 각종 규제 때문에 사업을 시작할 수 없었을 거라는 분석도 나왔는데요. 4차 산업혁명 시대에 대비하기 위해 그동안 규제로 인해 출시할 수 없었던 혁신적인 상품들을 시장에 빠르게 출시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이 규제 샌드박스의 목적입니다. 새로운 기술과 서비스가 국민의 생명과 안전, 건강에 위해가 되지 않는 한 마음껏 도전하고 새로운 시도를 해볼 수 있도록 기회를 열어두는 것이죠. 규제 샌드박스, 한국이 최초는 아닌데요. 대부분의 국가는 금융 분야에서만 도입하고 있어 우리나라의 규제 샌드박스는 다양한 분야를 포괄하는 가장 앞선 제도에 해당합니다. 특히 규제 샌드박스가 가장 활성화된 영국의 경우 승인 업체의 90%가 중소기업이었는데요. 우리나라의 중소기업과 스타트업에도 새로운 기회가 될 수 있겠죠? 규제 샌드박스, 어떻게 신청하면 될까요? 먼저 기술과 관련한 규제가 있는지 문의해보세요. 30일 이내에 회신을 받지 않았다면 규제가 없는 것으로 간주됩니다. 관련 규제가 있더라도 실증 특례와 임시허가를 거치면 출시가 가능한데요. 실증 특례란 제품이나 서비스를 사업화하기 전 안전성에 대한 시험 검증이 필요한 경우 제한된 구역과 기간, 규모 안에서 테스트를 할 수 있도록 허가해주는 제도입니다. 이미 안전성이 검증된 신제품과 서비스는 심사를 통해 임시로 시장 출시를 허가받을 수 있습니다. 선 출시 허용, 후 정식 허가 제도입니다.
규제샌드박스 홈페이지에서 신청서를 다운로드 받은 후 이메일을 통해 신청해주세요. 상담센터에서 1대1 자문을 도와드립니다. 잠깐, 규제샌드박스 승인을 받아도 끝이 아닙니다. 국민의 생명과 안전, 건강에 위해가 없도록 철저히 관리되고 만일을 대비해서 책임보험 가입 등 손해배상 방안을 마련하며 문제가 발생할 경우 규제 특례는 취소됩니다. 규제 샌드박스의 기대 효과로 지금은 신청한 기업만 규제 특례를 누리지만 합리적으로 법제도를 개선하여 모든 기업이 규제 혁신의 효과를 누릴 수 있도록 하며 정부는 앞으로 법제도의 해석과 운영에 적극적인 행정 지원을 통해서 기업들이 규제 혁신을 체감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내 삶을 바꾸는 힘, 규제샌드박스. 새로운 산업의 미래가 시작됩니다.